무안 뻘낙지입니다. 지금 낙지 가격이 확 떨어졌는데요. 그만큼 부드럽습니다. 가을철 낙지는 꼭 드셔야 되는데요. 가장 부드럽고 맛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안강망배에서 조판 목포 참조기 바라조기입니다. 이 선도 때문에 안강망배 바라조기를 드시는데요. 선도가 너무나 좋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맛있기 때문에 안강망배 바라조기를 꼭 드셔보세요. 조림해 드시거나 튀겨 먹으면 굉장히 맛이 좋기 때문에 꼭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오랜만에 중대 먹갈치 가져왔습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간 중대 먹갈치고요. 오늘 목포 먹갈치 정말 제일 좋은 걸로 골라왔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고 중대 먹갈치만 드시는 분들은 딱 이 사이즈만 드시는데요. 굉장히 3.5지 전후로 들어가는 안강망배 중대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가장 큰 오미 특대 먹갈치인데요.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원하신 분들은 오미 특대 먹갈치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목포 먹갈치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마리당 700에서 800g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병어입니다. 지금 요즘 병어 가격 굉장히 좋은데요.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병어입니다. 병어, 횟감용 병어로 가져왔고요. 회 썰어 먹거나 조림해 드시거나 구워 드셔도 맛있습니다. 소금 약간 쳐가지고 구워 드셔도 정말 맛있는 30미 병어입니다. 수조기입니다. 수조기입니다. 수조기는 드셨던 분들이 계속 주문을 해준데 오랜만에 수조기가 판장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수조기 원하실 분들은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고 사이즈는 30cm 전후, 이따는 35cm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을철에는 풀치로 젓갈을 담은 시기인데요. 풀치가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 풀치로 젓갈 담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시기에는 젓갈 담은 시기다 보니까 풀치용 젓갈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풀치 가장 작은 갈치 중에 하나고요. 젓갈 담으셔가지고 맛있는 밥 반찬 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조기, 잔조기입니다. 젓갈용 조기고요. 젓갈 담은 것을 사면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담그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젓갈용 조기 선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기